아이 더덕이 노루 더덕이 흔들 저기 하지 마.
이 새끼가 뭐 발톱을 이렇게 세웠어. 꾹꾹이 하는 거야, 이거.
아, 저기 좀 봐봐.
연이야, 노루. 그렇지. 제 기침은 놀랐어요. 신났어? 밥을 빵빵이 먹고 배는 안 고플 거예요. 노루가 보면 순한 것 같아요. 연이는 커오면서 별별 일을 다 겪었을 것 같고, 저까지 큰 거 생각하면 저도 우여곡절을 겪었을 텐데, 그래서 순해 보면.
개냥이 같이 밥 줄 때 제 앞에 앉아갖고 도망도 안 갑니다. 특히 또 이뻐요. 노루가 쓰다듬어 주고 싶고 그러는데 야생에서 가서 그럴 수도 없고. 괜히 노루 신나게 노네. 노루가 때리려고 했어? 야, 노루가 친하게 지내려고 그랬겠지. 너도 좀 친하게 지내라. 응? 그것이 아니야? 노루 네가 옛날에 때린 적 있냐, 더덕이? 응? 더덕이가 아픈 추억이 있나 보구만, 너한테. 응?
자서. 아유, 더덕이 왔어. <laughs> 노루야. 아이, 더덕이. 아이, 더덕이. 노루, 더덕이 혼들, 저기 하지 마. 어이구, 더덕아. 아줌마가 말려줄게.
뭘 말려?
더덕이가, <laughs> 노루가 가까이 간 게 그냥 지레 겁먹고 하고 있어.
아니야, 이 노루가 친해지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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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덕이는 놀 줄을 모르잖아.
근데 자가 그걸 모르는 거지. 내가 볼 때는 혼나서 그래, 여러 번. 다른 데서. 저 꼬리를 물렸을까? 알았어, 알았어. 눈이 왜 그래? 눈탱이 밤탱이 되고 오고, 꼬리 털 빠지고 그랬으니 네가 안 놀랬겠냐? 이래, 이래, 이래. 자, 너 먹어. 털지 말고 먹어. 이 폭탄 난다, 이놈 새끼야. 이리 와. 이거 먹어, 이거. 노루도 이거 먹어. 이거, 노루 이리 와. 이거 먹어. 나무젓가락이 하나 어디 갔냐?
어이구, 이것도 밥 지켜야겠네. 밥이 바닥을 보인다. 야, 노루야. 너는 아저씨, 이래. 너는 개냥이야. 너 혼자만 있으면 집에서 살아요. 그치? 어떡하냐? 같이 살아야지. 닭가슴살 갖다 줄게. 노루 어디가? 이거 먹고 와야지.
어.
아니야, 아니야. 야, 아저씨, 아저씨가 밥 주는 사람이냐? 예? 아저씨 내려오니까 왜 다 올라와? 에헤, 완전히 그냥 밥 먹어. 누구야? 아이고, 초초였구나. 초초가 동굴 팠어? 둘은 여기서 자고 있고. 여기서 자. 아저씨 저방 가서 컴퓨터 좀 하려니까. 누워갖고 아저씨 자, 야야야야.
<laughs> 무는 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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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이런 양말 오늘 다 나가네. 이 꾹꾹이 하는 거 보자, 이거.
나 못 기다려.
발톱! 아이고, 아파! 너 이놈 새끼 발톱 깎여갔네. 발톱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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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새끼가 뭐 발톱을 이렇게 세웠어. 꾹꾹이 하는 거야, 이거.
아, 저리 좀 봐봐.
예? 예, 꾹꾹이. 아, 이놈의 새끼.
우리 결처 보은이들이 그냥 아저씨, 아저씨가 방에 있으니까 편안하게 쉬고 있네요. 아저씨 바둑 보고 있는데 아저씨 껌딱지들이네. 근데 희한하다. 넓은 데 놔두고 아저씨 옆에서 그냥 셋이 용기종기 모여 앉아있네.
아이고, 다 여기 와 있네. 덕삼아. 아이고, 하여간 미덕이가 살판 났어. 잠도 잘 자고 먹을 것도 잘 먹고. 연이는 어디 그늘서 숨었었잖아. 잘 자. 고양이가 하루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잔다더니 딱 맞는 것 같아요. 창문 너머 어렴풋이 생각이 나겠지요. 이 노래가 딱 생각나네. 쉬어라. 풍경소리 들으며 재밌게 자, 자고 있네. 따뜻하고 좋겠구만. 미덕이는 다 죽었어. 먹어 자버려. 자라. 제일로 행복한 미, 덕삼이.